자, 여러분 잠깐만. 1번이 뭔 뜻이야? 자신을 in public 공개적으로 represent 표현하는 거에 어려움. 지금 자신 표현하는 거 어려움의 이야기냐? 2번 risk of judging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거의 어려움. 첫인상을 바탕으로 타인을 판단하는 게 위험하다. 예? 그럼 첫인상 이야기가 아니야. 3번은 뭐야? Factor 요소 keep you from making great impression. 좋은 인상을 남기지 못하게 하는. 왜 못하게 하는? 이렇게 해석해. Keep from ing 아니야. 이 keep from ing가 A가 B하는 것을 막다, 예방하다, 금지하다 그 말 아니야. 좋은 인상을 남기지 못하게 하는 요인 그 말이지. 4번은 전략. 어떤 전략? 프리젠테이션의 기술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전략. 5번은 필요성. 뭐를? 발달, 개발시키는 것의 필요성. 뭐? 자신을 보여주는, 자기 자신을 보여주는 방식을 개발할 필요성. 되냐? 그럼 답이 이것들 아니야. 그럼 뭔 이야기인가 봐봐. 내가 뭐라고 했어? 주제, 이 제목 이런 것들에 역접이 있는가, 예시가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보라고. 일단 이런 것들이 대충 봐도 어찌 없다는 이야기야. 그럼 어찌라고? 앞에 첫 번째 두 문장에서 키워드라든가 하고 싶은 말이 뭔가를 어느 정도 유추하고 그 다음에 어째 마지막 3분의 1로 가라는 이야기야. 예? 근데 여기는 결정적 힌트로 마지막 쪽에 3분의 1쪽이 뭐냐? For that reason이 딱 나와 있냐? 그런 이유 때문에 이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딱 나와버리냐? 이게 여기는 아예 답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이야기야. 어디만 읽어도 된다. For that reason is important. 여기만 읽어도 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 지금 이 출제자가. 그럼 거기서는 답을 뽑아낼 줄 알아야지 얘들아. 네? 자, 그럼 마지막 문장 솔직히 읽어봐. For that reason 거기부터만 읽어봐. 그러한 이유 때문에 중요하다. 뭐가 중요해? That 이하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We all learn. 우리 모두는 어째? 배운다. 이? 우리 모두는 배운다는 이야기야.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지. How to say the appropriate things in the right way. In the right way 지금 뭐야? 올바른 방식으로. Appropriate thing, 적절한 것들을 올바른 방식으로 적절한 것들을 말하는 방법. 이 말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중요하고, and 그리고 또 to present ourselves 우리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도 중요하다 이 말이야. 이 That appeal to 다른 사람에게 어필, 다른 사람에게 어필, 보여줄 수 있는, 이 다른 사람에게 어필할 수 있는, appeal to가 뭐예요? 마음을 끌다, 어필하다 그 말 아니야. 이 매력적인 방식으로 우리 스스로를 보여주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 말 아니야. 답 몇 번이야 그러면? 답 몇 번 얘들아? 아, 여기만 바로 답이 나와. 어? 5번이야, 5번. 자신을 보여주는 방법을 개발해라 이 말이야. 어? 마지막 문장이 그러냐. 다시 한다. 뭐가 중요하다고? 올바른 방식으로 자, 우리 모두는 올바른 방식으로 적절한 것들을 말하는 방법, 또 다른 사람에게 매력적인 방식으로 우리 스스로를 뭐하는 거? 보여주는 방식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해서 어쩐다. Tailoring a great first impression. 이거는 뭐야? 훌륭한 첫인상을, tailor가 뭐야? 재단하는, 훌륭한 첫인상을 그것이 어째 만드는 것이다 그 말이야. 그렇게 해서 첫인상을 좋게 만드는 것이다 이야기야. 내 말 이해됐냐? 거기만 읽어봐도 답이 나오지. 자기 자신을 잘 어쩌라? 가꿔라. 자기 자신을 제대로 가꿔서 어필할 수 있게 해라. 지금 이 말 아니야. 어? 앞부분 봐보자. In this world, 이 세상에서 being smart or competent, 똑똑하거나 competent, competent라는 단어가 뭐야? 능력 있는, 유능한, 이 경쟁력을 갖춘 그 말 아니냐. 이것만이 충분한 게 아니다 그 말이야. 이것만 충분한 게 아니다 이야기야. 사람들은 때때로 자, 재능을 인식하지 못해. 그들이 재능을 볼 때, 이때 they see it, 이때 it이 talent야. 사람들은 때때로 그들의 재능을 볼 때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이야기야. Their vision is clouded. 그들의 시야는 cloud가 뭐야? 구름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면 가리다, 흐리게 하다 그 말 아니야. 그러니까 그들의 시야는 가려져 버려. By the first impression we give. 우리가 주는 첫인상에 의해서 가려져 버린다 그 말이야. And 그리고 that can lose us the job we want. 우리가 원하는 일 또는 the relationship we want. 우리가 원하는 관계를 can lose, 잃게 할 수 있다 그 말이야. 뭐 때문에? 첫인상 때문에. 안 그러냐? 이게 맨 마지막 문제 뭐야? 첫인상을 재단해라 그랬지. 그럼 첫인상을 좋게 하려면 어찌해야 돼? 나를 어떻게 표현할지 배워야 한다 그 말 아니야. 어?
The way we present ourselves. 이거 나오잖아. 우리 스스로를 보여주는 방식. 이거 또 나와 있잖아. 똑같은 말 계속 하고 있잖아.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보여줄 수 있는 방식은 can speak more eloquent, eloquently. Eloquently가 뭐예요? 설득력 있게끔 어째 말해줄 수 있다. 예? 기술에 대해서. 어떤 기술이야? We bring to the table. 우리가 어쩐다고? 우리가 테이블로 갖고 왔다 그 말하지. 테이블로 갖고 왔단 말이 뭐야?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예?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기술에 대해 더 설득력 있게 말해줄 수 있다. 어쩐다면 만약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러한 프레젠테이션, 그러한 보여주기를 적극적으로 cultivate, 개발한다면, 예? 그럼 개발하는 게 결국 어째? 배워야 한다 그 말이야. 예? 배워야 한다 그 말이야. Nobody likes to be crossed off the list. 자, 여러분들 crossed off란 단어가 뭐냐면 지우다, 말살하다 이런 뜻이야. 이 crossed off란 단어가 지우다, 말살하다 그 말이야. 이 어느 누구도 목록에서 to be crossed, 그러니까 수동태잖아. 지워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Before being given the opportunity. 어째 기회를 제공받기 전에 목록에서 지워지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여줄 기회조차도 제공받기 전에 목록에서 없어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당연히 그러지. 응? Being able to tell your story. 응? 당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는 것. From the moment you meet other people. 당신이 다른 사람을 만나는 the moment, 그 순간부터 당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 있는 것은 is a skill, 기술이다. 어떤 기술이야? Must be activate, cultivate. 적극적으로 개발되어야만 하는 기술이야. In order to send the message. 어쩐다고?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You are someone to be considered. 누군가가 이, 당신이 고려가 되어야 할 누군가이고 이, 또 and the right person for the position. 그 자리에 적합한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개발되어야만 하는 기술이다 그 말이야. 그런 것 때문에 어쩐다고? 중요하다 그 말이야. 이? 그래서 2019년 6월 23번 문제는 몇 번이 답이요? 5번이 답이다 그 말이야. 5번이 확실합니다.